예, 예.
어쨌든 이 문화예술로 뭔가 삶이 풍요로워졌을 때 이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인상을 봤을 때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서울시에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랑 좀 달라요.
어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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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쪽 동네 사람들은?
예, 왜냐면 예, 뭔가 이게 뭐라 그럴까요? 그 문화예술의 힘인 것 같은데 그게 풍족해졌을 때 이제 딱 대면했을 때 어떤 느낌이 음.
음, 좀 여유 있고 푸근하고 좀,
그리고 그리고 저기 멀리서 이렇게 봤는데도 괜히 아는 듯한 사람인 듯한 막 그런 거?
음. 아, 예,
서로 봐, 보진 않았지만 막 그런 것들이 좀 뭔가 풍기는 게 좀 다른 것 같긴 해요.
예, 예. 성미산의 전기를 또 받아서
뭐, 예, 그럴 수도 있고.
성미산 기슭 위에.
어, 진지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되게 웃기게 하려고 그래 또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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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한 번, 한 번 지금 한 번 지금 한 들어가는 거예요, 잠깐.
아, 그런가?
아니, 들어가지 못하게 막으면 어떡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이제 방송 분위기 파악됐어요, 파악됐어.
우리 초면이자, 아유, 아유, 초면이잖아요. 그러니까 앞에 좀 이렇게 들을 만한 얘기 하시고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래요. 예, 예, 예.
파악됐습니다. 네, 네.
아니, 아니, 내가, 제가, 제가 성서초등학교를 나왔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그 성미산이 제가 성미산 기슭 위에 나래를 펴고 한강수 푸른 물을 굽어보면서 교가야.
아, 그게 교가구나. 아,
<laughs> 이 전기를 받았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산통을 깨시고.
아, 그렇구나. 아, 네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알았어요.
아.
자, 아, 이제 뭐, 음, 까먹었어 또. <laughs> 이렇게 피해야 돼.
성미산 전기를 받으세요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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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네.
극단. 자, 이 전세훈 배님 얘기해 주세요. <laughs> 극단의 입장에서 그런 이제 프로 단체들이 어쨌든 이런 지역 공동체하고 하면서 이제 뭐 지역민들이 좀 풍-, 풍요로워졌다.
네. 음, 음, 음.
극단 입장에서 좀 도움을 받는 거 혹시?
극단은 사실 이제 저희는 어떻게 보면은 공간적인 문제를 해결한 게 가장 큰데 사실 지역에 이제 활동을 하면서 지역 주민분들하고 이제 관계를 맺고 하- 활동을 하다 보니까 사실 지역분들도 아까 아까 이제 그 대표님도 얘기하셨지만 다들 이제 아마추어 연극을 하지만 수준이 계속 올라간단 말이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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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음, 음, 예, 예, 예,
그러다 보니까 작품을 보는 눈도 되게 높아지고 뭐 또 이제 그 배우들 배우들의 이제 그 연기를 보는 그 수준도 또 <laughs> 굉장히 높아지고.
음, 음, 음. 아, 수다가 공연을 하면 또 관객도 많이 와요?
예, 많이 오시는데, 이제 많이 오시는데 되게 날카로운 비판들을 되게 많이, 오지 마세요!
그, 그분들이, 예, 예. 날거리 평가. <laughs>
이제 저희랑 연을 맺은, 초등학교 때 연을 맺은 아이가 있어요.
예.
이제 그 아이가 지금 이제 고등학생이 됐거나, 고등학생이 됐는데, 그 아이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저희 공연을 봤어요.
네네. 예, 예, 어, 예, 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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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공연을 봤는데, 이게 심드렁해요, 애가 보면. 아, 재미없어. 막 이러다가 중학교가 돼서 우리 공연을 보더니 얘가 딱 보-, 우리 수다 공연을 보고, 아, 찬스, 이 공연이 질이 높아졌어요.
어,
딱 이러는 거예요. 중학생 이걸 좀 너무 감동 먹어갖고.
<laughs> 어,
근데 얘가 보면 볼수록 가장 최근에 이제 공연을 딱 보더니, 아, 막 박수를 치면서 대학로에 나가도 된다고 했어요.
어.
<laughs>
허락해줬어요?
윤호해줬구나, 고등학생이. 내가 초등학생 때부터 봐왔지만 당신들 많이 컸네.
네.
어, 어,
근데 그게 진짜 커요. 왜냐면 그 이제 여기 마을에 있는 아이들은 진짜 극장이 오래 오래전부터 있었으니까 마을 극장에서 진짜 꼬맹이 때부터 여, 그 연극 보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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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친구들은 공연을 부, 보는 그 눈들이 다른 동네 애들보다 높아요.
어,
자세도 되게 좋고.
어, 진짜 그러겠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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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그래서 이, 이런 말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저희는 사실 그 이제 관계를 맺고 있는 이제 분들이 생기니까 저희 작품을 보시고 이제 한마디씩 해주지, 해주시잖아요.
음, 어, 진짜. 응, 응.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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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그런 게 이제 저희가
맞아요.
그냥, 그냥 이제 비난이
발전시킬 수 있는
어, 어, 진짜로.
아니라 되게 이제 아껴서 근데 이런 점은 좀 요렇게 하면 좋지 않겠어라는 얘기들을 피드백을 되게 잘 주시는 거죠.
예, 예, 예. 어, 어, 어. 예.
그러니까.
아, 근데 진짜 아동 청소년 얘기가 또 오히려 더 솔직할 수 있잖아요.
그쵸.
그죠?
그렇죠, 그렇죠.
그들이 그냥 딱 보고 그냥 그 느낌으로 그냥 하는 말들 있잖아요.
어, 고-, 고생했다고 심지어 이, 예, 고, 고일인데 저한테 설렁탕을 사줬어요.
감사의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. <laughs>
한결 고맙다.
설렁탕을 가난한 영국인에게 고등학교
<laughs> 눈물이 났습니다. 훈훈한 뭐 얘기가 있는 작품이긴 하지만 이게 사실은 속에 있는 거는 사실 국가보안법에 대한 얘기거든요.
예. 음, 음, 네.
음, 그래갖고 저희가 공팔 년도 때 원래 저희 극단에서 이제 광우병 촛불 집회 할 때 그 현장에 나가서 막 공연하고 막 그랬어요.
어, 음, 음,
너무 좋아서.
그 전에 극단
어, 그 전에 극단에서, 이 극단을 만들기 전에 극단에서.
음, 음, 음. 원래 그러니까 단원들이 약간 그런 사회 참여적인 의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죠.
예, 그런, 그렇죠.
좀 그런 공연들을 좀 자주 해오시고.
뭐. 그렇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원래 다 사회 참여적이지 않나요? 요새 아이들이 이제 뭐 이렇게 막 하고 하니까.
예, 어쨌든 좀, 음, 음,
음. 네, 예, 좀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래갖고 그때도 이제 되게 재밌어, 재밌어 보여갖고 가서 하다가 저희 재밌어서 했는데 어쨌든 압수수색을 당했어요.
음, 음.
압수수색을 당하고, 네, 네,
어디 극단이, 그 극단이,
찍혀서
네, 연습실에서 압수수색을 당하고 이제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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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온리 그거.
어, 아니, 나가서 공연했다고?
네.
경찰에 압수수색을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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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극단 연습실이요?
그러니까 극단 연습실이 여기 안 있었고 다른 데 있었을 때.
아니, 무슨 뭐, 그러니까 어쨌든 칠, 팔십 년대 때 얘기도 아니고,
사찰한 거 아니에요? 사찰.
그쵸. 그래갖고 저희는 너무 황당한 게 이천팔
이천십오 년도?
이천팔 년도.
이천팔 년, 아, 이천팔 년도?
년도. 음, 음.
와, 예,
또 어쨌든 저희는 그때 이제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고 있었고 그 사이에 이제 얘네들이 압수수색을 들어온 거죠.
예.
근데 어쨌든 그 압수수색 들어온 것도 되게 불법적이었고 원래 예.
아니, 압수수색이라고 하면 진짜 다 제치고 강압적으로 거기를 점거해서 물건들을 뒤져가는 거 아니에요.
그쵸. 네네네. 네네, 맞습니다.
그래도 이제 그거는 동의를 해야 되거든요.
동의는 해줘야 되거든요. 누가 한 명 있어서 사인을 해주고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저희는 <laughs> 되게 일찍 공연을 끝나고 새벽 늦게까지 술을 퍼 마시고 자고 있는 사이 그 새벽 네 시쯤에 얘네들이 압수수색이 들어온 거였어요.
어, 들어와서 술 취한 사람한테 서명 받고.
네. 아니요.
아니요, 아니요.
아무도 연락을 못 받았죠. 술 취했으니까.
아, 그래요? 이야,
그냥 그냥 집주인한테 이제 여기 뭐 뭐.
어,
근데 그것도 사실 그것도 거짓말로 들통났고 경찰 그냥 여경이 사인 그냥 대필한 걸로 예, 나타나긴 했어요.
아, 그래요?